안녕하세요, 강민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채 피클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우선 무, 양배추, 파프리카, 오이, 그 다음에 이제 비트 이렇게 넣고, 파프리카도 깨끗이 씻어서 건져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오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금으로 씻어서 소금으로 살짝 봉지로 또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어서 건져주세요. 양배추는 이제 썰어서 식초물에 좀 담갔다 건질 거예요. 이렇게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써시면 돼요. 피클 담그는 거는. 이렇게 다 써셨으면은 오이는 이렇게 꼭지를 떼버리시고 그냥 도톰하게 썰으세요. 한 1.5cm 정도 되게. 무도 약간 도톰하게 해서 무는 조금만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한 두 쪽 정도만 해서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써시면 돼요. 여기는 파프리카를 이렇게 썰으시고, 그래서 씨를 빼세요. 씨를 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씨를 빼셔가지고 이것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써시면 돼요.
이렇게 빨간 파프리카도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끝에 잘라놓은 것도 같이 썰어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시고 앞에도 이렇게 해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비트 썰어 볼게요. 비트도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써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비트까지 다 썰어서 준비해 주셨으면 양배추 담가놨던 거 건져 볼게요. 양배추를 이렇게 한 서너 번 씻으세요. 이제 야채가 이렇게 다 썰어졌으면 한번 담아 볼게요. 식초 2개, 하나, 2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은 3컵, 물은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소금은 밥 스푼으로 한 스푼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소금은 밥 스푼으로 하나 해서 이제 풀어 볼게요. 이렇게 풀어서 이제 물에다 넣으면 돼요. 이거를 충분히 잘 풀어 주셔야지 돼요. 이렇게 해서 충분히 풀어졌으면 여기다 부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부어 주셨으면 여기에다가 꽉 채우시면은 안 되고 한 70에서 80% 정도만 채우셔야 돼요. 이 야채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야채 피클을 만들어 드렸습니다.